에스겔 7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제는 네게 끝이 이르렀나니 내가 내 진노를 네게 나타내어 네 행위를 심판하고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보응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재앙이로다, 비상한 재앙이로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이 땅 주민아, 정한 재앙이 네게 임하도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요란한 날이요 산에서 즐거이 부른 날이 아니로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너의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때리는 이임을 네가 알리라. 포악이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되었은즉 그들도 그 무리도 그 재물도 하나도 남지 아니하며 그 중에 아름다운 것도 없어지리로다. 파는 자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 판 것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묵시가 그 모든 무리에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사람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목숨을 유지할 수 없으리라 하였음이로다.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어서 밭에 있는 자는 칼에 죽을 것이요 성읍에 있는 자는 기근과 전염병에 망할 것이며 모든 손은 피곤하고 모든 무릎은 물과 같이 약할 것이라.
그들이 그 은을 거리에 던지며 그 은을 오물같이 여기리니 이는 여호와 내가 진노를 내린 날에 그들의 은과 금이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며 능히 그 심령을 족하게 하거나 그 창자를 채우지 못하고 오직 죄악의 걸림돌이 됨이로다. 타국인의 손에 넘겨 노략하게 하며 세상 악인에게 넘겨 그들이 약탈하여 더럽히게 하고 너는 쇠사슬을 만들라. 이는 피 흘리는 죄가 그 땅에 가득하고 포악이 그 성읍에 찼음이라. 패망에 이르리니 그들이 평강을 구하여도 없을 것이라. 합독하시겠습니다. 왕은 애통하고 고관은 놀람을 옷을 입듯하며 주민의 손은 떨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중국 고사를 모아놓은 설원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특별히 고사성어 한 단어가 나옵니다. 그게 고사성어가 당랑규선이라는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이 당랑규선은 어떤 고사 내용이냐면 사마귀가 매미를 노린다 이런 내용인데, 사마귀가 매미를 노린 데만 눈이 어두워져서 뒤에서 새가 자신을 노리는 것을 모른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마귀가 매미를 노리는데 그 매미를 잡아먹기 위해서 거기만 집중하다 보니까 뒤에서 새가 자신을 노린다는 걸 모른다는 뜻입니다. 이 뜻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눈앞에 이익만 어두워져 가지고 다가올 고난의 근심을 전혀 모른다는 뜻입니다. 어리석다는 뜻의 내용이 포함되는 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럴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내 눈앞에 있는 것만 치우치다 보니까 진짜 중요한 뒤에 뜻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겁니다. 결국 이런 내용들을 보면 우리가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뭔지를 모르고 그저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개인 이익만 생각하다 보면 정말 앞으로 다가올 큰 화, 큰 우울을 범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공동체의 신앙생활입니다. 교회를 생각하자면 가정을 생각하면 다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교회는 다 신앙의 믿음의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모여서 신앙생활을 할 때에 내 눈앞에 어떤 내 생각과 내 이익, 내 것만 생각하면 진짜 중요한 것을 놓칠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큰 것을 다 놓쳐버리고 작은 것을 쫓아가다 보니까 그 작은 것 때문에 진짜 큰 것을 놓쳐버릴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씀을 볼 때나 그리고 교회를 볼 때나 가정을 볼 때 좀 멀리 떨어져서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볼 때도 가까이 있으면 그 잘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멀리서 바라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합니다. 이제 성경을 볼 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큰 숲을 바라보는 모습이 있고, 그리고 좀 더 가까이 가면 나무를 바라보는 모습이 필요하고, 그 다음 더 가까이 들어가면 나무 안에 열매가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 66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66개의 나무를 보면 멀리서 보면 숲으로 보입니다. 근데 가까이 가면 나무들이 보이기 시작하죠. 좀 더 가까이 들여다보면 나무에 달려있는 열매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는 나무 속에 있는 열매만 바라보지 전체 숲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까이 있을 때도 필요하지만 멀리서 바라볼 수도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멀리서 교회를 바라볼 때 우리 교회 모습이 어떻다고 생각되십니까? 멀리서 바라보면 잘 안 보입니다. 여러분, 가까이 가면 그 속에 들어가 있는 무엇이 문제 있는지, 무엇 어떤 일인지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너무 가까이 있다 보면 진짜 중요한 걸 놓쳐버릴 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때로는 가까이 들어와서 볼 수도 있고 때로는 멀리서 바라볼 수도 있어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잘 병행이 되어야 진짜 큰 것도 놓치지 않고 작은 것도 놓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왜 말씀드리냐면 지금 에스겔 7장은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세우셔서 바벨론 땅에서 지금 말씀하는데 곧 임박할 끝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중에서 이 에스겔 7장은 가장 마지막 모습을 가장 적나라하게 가장 사실적으로 가장 표현을 잘 해놓은 장이 바로 에스겔 7장입니다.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 22장까지의 말씀 중에 이 에스겔 7장만큼 사실적으로 끝을 표현한 장은 없습니다. 그만큼 지금 마지막 모습을 기록해 놓았는데 지금 에스겔 선지자가 바벨론 땅 그발 강가에서 부르심을 받아서 지금 이 말씀을 듣고 말씀을 예언하는데 지금 남유다가 멸망할 나이가 바로 586년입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지금 이 말씀을 선포할 때는 멸망의 한 7년 전입니다. 7년 전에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마지막 586년 이 마지막 모습을 지금 기록하고 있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남유다 백성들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끝이 다가오고 있는데 끝을 바라보지 못하고 여전히 남유다 땅에서 우상을 섬기고 그 우상에 치우쳐서 진짜 중요한 하나님의 진노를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1차, 2차 이 바벨론 통해 침공을 당해서 예루살렘 성이 많이 회파되었습니다. 그러면 1차, 2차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진노를 심판을 통해서 치셨으면 이 남유다 백성들 깨달아야 되는데 진짜 중요한 마지막 3차 586년에 이루어질 끝이 어떤 모습인지를 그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마지막 모습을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 이 에스겔 선지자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 선지자도 지금 현재 이 땅 남유다 땅에서 말씀을 똑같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들었습니다. 지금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보고 듣고 있습니다. 지금 전방위적으로 하나님께서 남유다 땅에서 바벨론 땅에서 계속적으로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남유다 땅에 사는 사람이나 바벨론 땅에 사는 사람이나 오늘 우리가 지금 현재 지금 2018년도 11월 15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현장 속에서도 어떻게 보면 전혀 다를 바 없다는 거죠. 지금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세상 돌아가는 모습들 보면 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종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진작 오늘 11월 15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모습 보면 전혀 그런 긴박한 모습이나 그리고 마음의 모습이 전혀 깨닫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다는 거죠. 지금 임박한 지금 진노의 심판이 다가오고 있는데 여전히 기도하지 않고 여전히 믿음의 자리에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에 치우쳐서 살아가는 모습들이 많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4절 말씀 보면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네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이 말씀을 9절 말씀을 똑같이 반복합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너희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때리는 이임을 네가 알리라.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내게 끝이 이르나니 내게 끝이 나느니 내게 끝났도다. 내가 끝났도다. 끝났도다. 이 말씀을 아주 긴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그 말씀이 15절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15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어서 밭에 있는 자는 칼에 죽을 것이요 성읍에 있는 자는 기근과 전염병에 망할 것이며 16절 도망하는 자는 산 위로 피하여 다 각기 자기 죄악 때문에 골짜기 비둘기처럼 슬피 울 것이며 진노로 말미암아 성 밖에는 칼로 말미암아 죽음을 당하고 성 안에는 말씀 보면 기근과 전염병에 다 죽을 것이다. 지금 마지막 모습을 아주 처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을 때 오늘 우리 마음 어떻습니까? 두렵고 떨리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끝이라고 하면 그것도 저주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기를 끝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끝이라면 끝난 것입니다. 그러면 이 끝났다는 말씀을 들을 때에 유다 백성들이 취한 행동이 무엇입니까? 엎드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너는 끝났다라고 말씀을 들을 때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벽을 향하여서 엎드려 울며 회개했다고 말씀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하나님께서 끝났다고 하는 말씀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마지막 절망적인 말씀인데 끝났다는 말씀을 들을 때에 그 앞에 회개하면 끝난 것이 끝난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끝났다라고 할 때는 아직도 기회라는 말씀입니다.
끝난 것은 언제 끝나느냐? 하나님께서 끝났다 말씀하지 아니하고 치실 때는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말씀 보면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세 번에 걸쳐가지고 하나님 진노 심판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회개할 기회도 없다 그랬어요. 마지막 끝남의 자리는 회개할 기회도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586년 7년 전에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끝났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아직 끝난 것이 아니에요. 아직도 7년이라는 기회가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믿음의 사람들, 신앙의 사람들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야 돼요. 엎드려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모습 어떻습니까? 끝났다라는 말씀 아직도 우리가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하나님께서 진노의 심판은 무서운 심판이라는 것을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가 오늘이 어떻게 보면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일이 과연 있을까요? 과연 내일이 오늘처럼 그렇게 있을 수 있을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내일은 하나님만이 알 수 있습니다. 오늘 갑자기 어떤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어떻게 압니까? 어젯밤에 갑자기 소식을 들었습니다. 우리 권사님 한 분이 넘어지셨는데 머리가 다치셔가지고 90이 되신 분입니다. 피를 많이 흘리셨어요. 갑자기 그 일이 날지 어떻게 누가 압니까? 다행히도 MRI 사진 찍어보니까 머리는 이상이 없다고 소식을 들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가 우리 삶의 자리에 어떻게 보면 마지막 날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말씀드리니까 참 죄송한데 우리는 오늘 하루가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마지막 날이 될 수 있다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결국 무슨 말씀입니까? 오늘 에스겔 7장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정말 믿음으로 살아야만 내일이 주어질 때도 내게는 축복이 되는 겁니다. 내일이 축복이 되려면 오늘 믿음으로 사셔야 됩니다. 내일이 진정한 내게 축복이 되려면 오늘 정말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내일이 주어질 때 그날은 정말 축복된 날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에스겔 7장은 바벨론 땅에는 포로 잡혀간 사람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내 날이 끝났다 말씀을 듣지 않도록 우리 살아야 된다는 뜻이죠. 너는 희망이 없어. 너는 끝이야.
만약에 여러분 에스겔 7장 말씀을 오늘 이 현장에 적용한다면 뉴져지연합장로교회는 끝이다 라고 만약에 말씀을 듣는다면 어떻겠습니까? 그런 말씀을 듣지 않아야 되잖아요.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에게는 축복된 날이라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면 마지막 날도 될 수 있지만 축복의 날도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축복의 날이 되려면 어떻게 돼요? 오늘 우리 하루가 기도하며 말씀 안에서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 뜻을 이루려고 최선을 다하는 삶이 될 때 그것이 진정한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가 우리가 많은 모습이나 모든 행위 모습들이 정말 하나님 모습 기뻐하는 모습, 축복된 모습이 될 때에 오늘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생명을 주셔서 최선을 다해서 살 수 있기에 감사합니다. 비록 연약한 모습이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로 인도하셔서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라고 기도하며 주무시는 자리, 그 자리가 될 때 오늘 하루 삶이 진정한 축복된 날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소중한 축복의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